아, 너무 멋있어요. 아, 쓰러질 뻔했어요. 멋있어요. <laughs> 너무 멋있어요.
예, 이천사 아시아 청소년 축구대회 엠브이피에 빛나는 박주영 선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래요. 자, 박주영 선수 대회 마치고 귀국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대회 끝나고요.
네.
어, 많은 분들이 알아보고 인터뷰 청하고 그러면 야, 이제 나도 정말 스타가 됐구나 이런 생각 들죠, 솔직히.
네, 그것보다 제가 제 마음이 나태해지고 더 자만해질까 봐 예, 그걸 그게 그게 제일 걱정이고요.
예.
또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더 겸손한 마음으로 또 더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주영 선수가 하루 동안 얼마나 바쁘게 보냈는지 제가 하루 동안 밀착 취재를 해봤는데요. 박주영 선수의 우리 하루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얼마 전 대회가 끝나고 오랜만에 꿀맛 같은 휴식을 취하고 있는 박주영. 일요일 이른 아침부터 그가 찾은 곳은 바로 교회.
네, 여기 거의 박성화 감독님 그 교회 여기 잠깐 예배도 드리고.
모처럼 푹 쉬고 싶었을 텐데 부지런한 박주영, 예배도 드리고 박성화 감독님도 만나러 교회를 찾았다.
일단 주영이는 상당히 성실하고 겸손한 선수입니다. 지금 뭐 기술도 아주 그 많은 좋은 부분을 갖춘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본인의 이야기대로 겸손한 마음으로 열심히 한다면은 정말 훌륭한 선수. 지금 피파에서도 상당히 주목할 선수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세계대회에 나가서라든지 또 프로팀에 가서라도 좋은 그 활약을 할 수 있는 그런 큰 기대를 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인을 받고 싶어하는 인기 스타, 바로 아시아의 마라도나 박주영이다.
아우, 텔레비전보다 훨씬 잘생기셨네요. 네, 멋있네.
어, 다섯 여섯 명 다 제끼고 그냥 슛. 거의 아주 멋있었어요.
요즘 그는 어린아이에서 아줌마까지 폭넓은 사랑을 한 몸에 받는 떠오르는 축구 스타다.
일단 많이 알아보신다는 게 달라진 것 같은데 친구들은 이제 아, 니랑 말 안, 너랑 말 안 하더라고. <laughs> 그러고 뭐 어르신, 어른분들은 좀 겸손하라고.
축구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박주영. 그러나 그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운 좋은 깜짝 스타는 아니다. 대구에서 태어난 박주영. 운동장에서 맨발로 축구하던 그를 눈여겨본 선생님의 권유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축구를 시작했다. 타고난 유연성과 동물적인 골 감각으로 고등학교 시절부터 초특급 스트라이커로 이름을 떨쳤던 그는 각종 대회의 득점왕을 휩쓸었다. 고교 시절 브라질로 유학을 떠나 선진 축구를 배우며 착실히 준비를 했던 박주영. 드디어 청소년 국가대표로 발탁된 그는 지금까지 갈고 닦은 숨겨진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며 대회마다 인상 깊은 플레이로 무한한 잠재력을 보여줬고 서서히 차세대 슛돌이로 성장, 그 가능성을 인정받기 시작했다. 카페로 자리를 옮긴 박주영. 인터뷰하는 모습이 제법 자연스럽다. 처음엔 이런 자리들이 어색했는데 지금은 자신을 궁금해하는 팬들을 위한 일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다.
언론에서 많이 많은 음, 날은 뭐 다섯 개, 여섯 개 뭐 좀 많이 했었어요.
음.
지금 다 합치면 뭐 정말 많이 한 것 같은데 숫자로 못 세겠어요.
아, 이번 대회 끝나고 더 많아졌죠.
이번 대회 끝나고 그냥 시작한 거죠. <laughs> 그냥 많아진 게 아니라 그냥 이번, 예, 그렇게 많이는 없었어요.
인터뷰가 끝나고 누군가에게 전화를 거는 박주영, 표정이 밝아 보이는데
여보세요? 어디고? 빨리 와라. 밥 먹자. 배고프다. 배고프다. 밥 먹자. 빨리 와라. 가고 있나? 어, 다 왔나? 음, 알았다. <laughs> 빨리 와라.
그동안 너무 바빠 만나지 못했던 고향 친구들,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박주영이다.
야, 요즘 얼굴 보기 어렵다. 어. 무슨 일로 여기 왔는데?
장난다. 어?
여기.
아, 왜 오라겠는데?
밥 먹으려고 얼굴 보려고. 먹자. <laughs>
가자.
가자.
야, 배고프다.
가자.
어디로?
어?
뭐 오늘 고기, 오늘 고기 써는 거가?
맛있는데. 어, 맛있는데.
어디?
어, 밥 먹으러 와야지.
어디?
야, 고기 쏘겠지 뭐.
나도 모르겠다.
고기. 오늘 써는 거지 뭐.
가자. 아무 때나 가자.
가자.
네가 쏘는데 우린 따라가줄게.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이거. 매장 구경해라, 매장 구경.
매장 있을
들어가라, 빨리.
가자.
오랜만에 친구들과 쇼핑을 하는 박주영. 날씨가 쌀쌀해졌는데 입을 옷이 없어 고르는 중이다.
짜증난다. 짜증나라.
모처럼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이 너무도 즐거운 박주영. 얼굴에 웃음이 떠나지 않는다. 이럴 때 보면 그는 친구랑 놀기 좋아하는 영락없는 스무 살이다.
곤란했잖아. 티 같은 거 먹고. 응. 짜증나나.
내 여자친구가
됐다.
예, 아무래도 우리랑 만날 때는 이제 간편하면서도 좀 이래 무난한 걸로 가는데 여자 만날 때는 좀 튀고 좀 약간 있어 보이는 옷 그런 거 있잖아요. 좀 돈 좀 들였다는 뭐 그런 돈 그런 옷을 좀 입고.
지 나름대로 잘 입어요.
어, 뭐 어떻게 있는 것 같아요, 옷을?
럭셔리하게 <laughs> 꼴에 짓다는.
확실하게? 어.
그래.
친구들과 저녁을 먹으러 가는 길.
서울말 어때서?
아, 니 솔직히 아니다. 진짜.
야, 서울
어색하다. 아니 근데 내 진짜 막 온몸이 다 간지럽다니까.
솔직히 내가 우리끼리니까 내가 사투리 쓸게.
그래 써라.
그래, 서울 사람 만나면 서울 서울말
사투리 쓰지 않는 친구를 놀리는데.
어. 어.
엄마 대호 가서 쓴다니까.
네, 걔는 <laughs> 보고 있다 한마디 해라.
누구? 아,
그래.
장난치는 모습도 너무도 천진난만한 박주영. 오늘은 오랜만에 친구들에게 맛있는 걸 사주기로 했다.
얘는요, 진주형이라고 하고요. 제 이름이 비슷해가지고 많이 좀 진주형이라고, 형이고요. 뭐 별명은 그냥 뭐 애들 부르는 대로 우리 똥개라고 부르는 그 친구가. <laughs> 저쪽은 이름은 이승현이고요. 흰둥이, 뭐 얼굴이 너무 하얘서 축구하는 사람 안 같다고 흰둥이고요. 저희는 뭐 특별한 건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냥 밥 먹고 시내 뭐 노래방 같은 데도 가고 뭐 영화도 보고 밥도
시내, 그냥 시내 가서 노래 부르고
네, 수다 떠는 거 좋아해요, 남자 같이.
네, 얘기하고
만나면 노는 얘기, 그냥 옛날 얘기하고.
노래는 누가 제일 잘 불러?
얘들 둘이가 다 하고요. 저는 얘들
제가 제일 잘 불러요.
주영이가 너무 감미로워요, 얘가 목소리가.
다, 얘들 다 하고요. 얘들 둘이서 다 하고요. 저는
그러니까 스타일이 있어요. 감미롭고 랩, 랩과 가창력.
랩.
뭐 여기는 뭐 그냥 발라드.
아니 진짜 절대 못하는데. 아니, 진짜, 진짜 못하는데. 진짜 안 되는.
안 어려워요, 이거 시키려면.
이거 안 돼, 이거. 진짜
진짜 어려워요.
샤브샤브를 먹으며 수다를 떠는 세 친구. 초등학교 때부터 십 년 넘게 함께 축구를 해온 이들은 둘도 없는 친구 사이다.
아니, 우리는 서로 다 잘생겼어요.
흰둥이.
다 잡아하거든요.
누가 제일
말투에서는 말투에서는 뭐 하나 둘 셋 그리고 저희가
완벽한 서울말 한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승현입니다. 너무 정석인데?
여자한테 가장 인기가 많은 사람은? 하나, 둘, 셋.
은근히 많다니까요, 은근히.
매력이 뭐야?
매력?
자상함과 뭐지? 모성애. 내가 볼 때 모성애야. 모성애야.
세 명이 같이 있을 때 제 별명이 박트레이너.
우리를 운동시켜.
박코치. 박트레이너 겸 코치. 박코치. 한 번은 월드컵 경기장인가? 우리 여기서 한 몇십 킬로인가 돼요. 아무래도 되는데 거길 뛰재요. 자기는 몇 분 안 걸린다고. 자기도 얼마 안 걸린다 생각하고 뛰었는데 그게 계속 뛰니까 한 시간이 넘더라고요.
한 시간 십 분 걸렸나?
이제 개가 따라요, 개가. 진돗개가.
개가 따라.
우리 막 죽어라 뛰었잖아요. 막. 와. 전지현이 짱이죠. 전지현.
친구 전지현.
정답이.
좀 착한 것 같은데 좀 어리버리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스타일 있잖아요. 근데 바보는 아니고 그냥 스타일이 막 말투나 뭐 행동 같은 데서 이렇게 좀 그 뭐라 해야 되나, 어리버리하다는 게 그런 게 좀 순, 순한 순한 이런 모습들 보이는 거 있잖아요.
아, 아, 니 같은 애? 맞네, 어리버리하고.
전화가 왔다며 자리를 비우는 박주영. 친구들이 할 말이 있다는데요.
주영아, 이제 비밀번호 좀 가르쳐줄 때도 안 됐겠나? 우리 참 힘들다. 네 옆에서 볼락하니까. 네 비밀을 좀 알고 싶은데 좀 가르쳐줄래?
주영아, 이제 얘한테 연락 오면은 우리한테 그냥 좀 말 좀 하고 좀 그래 좀.
사투리 써라.
어? 친구야, 좀 가르쳐줘 좀. 어? 누구야? 주영아, 휴대폰 좀 보자.
왜?
뭐 새로 산 거 같은데 한번 보자.
아니다. 옛날 거다.
옛날 건데 내 거보다 좋네. 한번 보자.
야, 한번 보고, 나 보고 싶다.
어.
내 거다, 내 거다.
나 봐라 좀.
왜?
박주영의 핸드폰을 뺏는 친구들.
어허.
뭔데?
열심히 핸드폰 속의 비밀을 찾아보는데.
내 번호밖에 없어. 없네.
많이 봐라.
여자 없네. <laughs> 됐다. 볼 거 없다. 여자 없네.
여자 없나?
막 이럴까봐 내가 안, 안 보여주려고 그래.
없다. 진짜 없네.
주영아, 운동 열심히 하고 뭐 부모님 걱정도 안 끼쳐드리게 열심히 하고 또 뭐 안 다치게 하는 게 최고지 않겠냐. 그래도 그게 또 부모님 마음이고 다 그런 건데 그 열심히 해서 프로 가서도 안 다치게 최선을 다하고 우리 우정 이대로 오래오래 가자.
음, 주영아, 이번에 대회 나가서 서, 그 우승하고 성, 성적 낸다고 수고했고, 음, 주, 네 주위에 음, 기도해, 기도해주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네가 원하는 곳까지 가서 정말 세계에서 뭐 제일 잘 나가는 박주영 되기를 바란다. 주영아 화이팅!
앞으로 이 우정이 변치 말고 또 나중에 늙어서까지 계속 이 우정 간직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친구가 되었으면 한다.
친구 아이가!
<laughs>